안녕하세요. 목감안 대표입니다. 신안산선 초역세권 단지 목감역 호반써밋 아파트 삼십구 평형을 일 탄에 이어서 이 탄을 소개합니다.
이제 주방을 보실까요? 큰 팔 인용 식탁도 가능한 공간으로 여기는 주부들이 가장 선호하는 디귿자형 주방이에요. 그래서 디귿자형으로 가스레인지와 오븐레인지가 있고요. 그 다음 상하부장이 아주 넉넉하여서 주방 수납 공간에도 아주 탁월하답니다. 그리고 주방 창이 있어서 환, 환풍과 채광이 좋고요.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에는 근-, 빨래 세탁기와 건조기가 나란히 세워도 되지만 양쪽으로 두고도 사용할 수 있, 양쪽으로 두고 사용해도 충분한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장이 양쪽에 두 개가 있고요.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에는 부부 침실과 침대와 자녀들 침대까지 넉넉하게 들어가는 충분한 공간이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베란다가 있으며 대피 공간, 그리고 빨래 건조대가 있답니다. 물론 자연 전망은 덤입니다. 네. 어, 파우더룸이 있고요. 그 다음 드레스룸, 부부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룸에는 팔 단계까지 빛 조절이 가능하시며 라운드형으로 시스템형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에는 창, 환기창이 있고요. 큰 욕조가 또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을 통해서 환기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답니다. 네, 이제는 또 나머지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방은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이에요. 보통은 이렇게 시스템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서재로 사용을 하시고, 어떤 분은 여기서 취미방으로 영화 감상실로 사용을 하시든지 본인의 레고나 이런 취미방으로 사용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한번 나가보시겠습니다. 이쪽에도 실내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실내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넓어서 어떤 입주민께서는 여기를 다이소라고 말씀하실 정도예요. 그래서 아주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 자, 어떻게 내부를 잘 보셨나요? 혹시 이곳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목감역 호반써밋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